이찬원, 놀라운 토요일 출격 확정. 김태연 박나래, 이게 라이브라고요? 녹화 현장 초토화. 이찬원과 절친 황윤성의 역대급 케미 예고. 방송 전부터 팬들 폭발적 기대. 이찬원, 드디어 tvN 놀토 입성. 대세 중의 대세가 왔다. 가수 이찬원이 드디어 tvN 간판 예능 놀라운 토요일, Amazing Saturday에 출격한다. 절친 황윤성과 함께한 이번 출연 소식은 공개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찬원이 놀토에 나온다고? 이 한 줄의 뉴스에 팬 커뮤니티는 들썩였고 tvN 관계자는 이찬원의 출연 회차는 전례 없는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며 녹화 당시 현장 모든 출연진이 감탄을 금치 못했다 고 귀띔했다. 녹화 현장 충격 그 자체. 김태연 박나래도 얼어붙게 만든 라이브의 힘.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의 등장과 동시에 스튜디오 분위기는 백팔십 도 바뀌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맑고 깊은 미소와 함께 흘러나온 첫 소절 바로 그 순간. 김태연의 눈이 커지고 박나래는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다. 이게 라이브라고요? 진짜 믿기지 않아요. 김태연. 녹음실 수준이에요. 진짜 소름 돋았어요. 박나래. 이찬원의 목소리는 마이크를 타고 울려 퍼지며 놀토 스튜디오를 완전히 장악했다. 한 관계자는 이찬원이 한 소절을 부르자 모두 말이 멈췄다. 프로그램 시작 이후 이렇게 조용했던 순간은 처음이었다. 고 회상했다. 절친 황윤성과의 환상호흡, 두 사람의 티키타카에 출연진 폭소. 이찬원과 황윤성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찰떡 케미 듀오로 유명하다. 이번 놀라운 토요일에서는 두 사람의 장난기 가득한 입담이 폭발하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한다. 황윤성이 형은 가만히 있어도 예능감이 넘친다 고 말하자 이찬원은 그럼 넌 가만히 있어도 내 옆에 붙어있네 라고 받아쳐 현장을 폭소케 했다. 엠씨 붐은 이찬원은 무대뿐 아니라 예능에서도 천재다. 이런 케미는 오랜만에 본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놀토의 여신 김태연, 이찬원의 진심에 울컥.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순간은 김태연과 이찬원의 음악적 교감이었다. 이찬원이 즉석에서 오늘은 왠지를 한 소절 부르자 김태연은 눈시울이 붉어졌다. 이찬원 씨의 노래는 그냥 노래가 아니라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느껴졌어요. 김태연. 이 장면은 녹화가 끝난 뒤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역대급 명장면으로 꼽혔으며 제작진은 편집하기가 아까워 거의 그대로 방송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인간 이찬원의 매력, 무대 밖에서도 빛나는 따뜻함. 녹화 중간, 스태프 한 명이 장비 문제로 당황하자 이찬원은 조용히 다가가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라며 미소를 건넸다고 한다. 그의 진심 어린 배려에 현장 스태프들은 그냥 착한 사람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는 단순히 가수 이찬원이 아니라 사람 이찬원의 진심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는 화려함보다 따뜻함으로, 계산보다 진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방송 전부터 폭발적 관심, 팬덤 찬스, 에스엔에스 점령. 이찬원의 출연 예고가 공개되자마자 팬덤 찬스는 에스엔에스를 뒤덮었다. 트위터에는 이찬원 놀토 출연 대환영, 태연과 찬원의 조합은 상상만으로도 소름 등의 글이 쏟아졌다. 유튜브에는 이미 팬들이 편집한 이찬원 놀토 예고 리액션 영상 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공식 방송이 나가기도 전에 이찬원 놀토가 검색어 일 위에 오르며 그의 존재감이 예능계까지 완벽히 확장되었음을 증명했다. 놀토 제작진 극찬, 이찬원은 예능 천재다. 놀라운 토요일 제작진은 이번 녹화를 마친 뒤 공식 입장을 통해 이렇게 전했다. 이찬원은 무대에서의 감동과 예능에서의 웃음을 동시에 줄 수 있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현장 모든 출연진이 그에게 매료되었다. 녹화가 끝나도 여운이 남는 회차였다. 이찬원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틀 안에 머물지 않는다. 그는 노래로 위로하고 예능에서 웃기며 진심으로 사람을 감동시킨다. 놀라운 토요일 위 출연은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니다. 그것은 대중이 사랑하는 인간 이찬원 의 완전한 확장이자 그의 시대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임을 보여주는 결정적 순간이다. 이번 주 토요일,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이찬원의 목소리에 놀라고 그의 진심에 감동할 것이다.